똘아, 이리 와. 이리 와봐. 똘똘이 이리 와. 착하지? 이리 와봐. 똘똘이 이리 와. 손 줘봐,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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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주라니까, 손. 그렇지. 이 왼쪽 손. 오른쪽 손. 오른쪽, 왼쪽. 에이. 물으려고 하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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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<laughs> 왜 뒤집어졌어? 누가 뭐 뒤집으라고 했거니 뒤집어.
안돼, 일어나. 어허, 어허.
혼자 뭐하냐 너.
그러게 말이다.
똘똘이가 그냥 이쁜 짓 하네.
음.